아무 표정 안 해도 돼요?
손 한번 들어주세요.
이렇게?
예.
네.
네, 대상 수상자 나문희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의 대상을 수상하셨는데요.
예.
수상 소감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아, 제가 이렇게 모든 사람들을 다 이렇게 좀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 드리고 싶거든요. 근데 이렇게 문화의 연예 대상을 받으니까 저도 날개를 달았지만 여러분들도 날개를 달고 우리 정말 문화 연예가 요새 너무너무 잘 나가고 있죠. 그래서 저도 거기에 한 축에 끼어가지고 대상을 받고 나니까 저도 한몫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저 여러 몫을 한 것 같은 게 제가 룸쉐어링이란 영화 정말 따뜻하게 봤거든요. 네, <laughs> 영화에서 보면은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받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
아, 그래요? 맞아요.
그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?
갑자기 물어보면 난 생각 하나도 안 나는데 <laughs> 지금이 9시가 가까워가지고 제가 나이도 있어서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정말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?
네. 네.
그래도 다 이렇게 말하자면 그런 그 고생 근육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버티고 견디다 보면은 정말 행복한 날이 곧 올 거예요. 여러분들 그러시기를 꼭 바랍니다.
네, 저 마지막으로 12월에 개봉을 앞둔 영화가 있잖아요. 네, 영화 한 말씀.
영웅 안중근.
네, <laughs> 맞습니다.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.
네. 아, 영웅 안중근. 제가 그게 이제 뮤지컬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그 안중근이를 보내고 그 엄마 마음으로 울면서 노래하는 게 있는데 너무 슬퍼서 <laughs> 제가 노래를 못했어요, 몇 번을. 그러다가 정말 추스려서 했는데 <clears throat> 오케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 영화는 정말 우리나라 역사에 정말 살아있는 얘기고 그걸 이렇게 하면서 나도 막 애국자가 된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우리 지금 다 힘들지만 참고 견디면서 그때만큼 힘들지는 않잖아요. 그 영화 보고 여러분들도 많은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정말 마지막으로 영화 룸샤링도 그렇고 또 이번에 예능에서 부른 This Is Me라는 노래를 듣고 전 2022년 정말 따뜻하게 보냈는데요. 2023년 계획은 또 어떻게 되는지 마지막으로 여쭙고 싶습니다. <laughs>
저는 계획을 잘 못 세워요. 제가 나이도 있고 너무 뻔뻔해지기는 싫어서. 그렇지만 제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은 열심히 열심히 운동해서 말랑말랑하게 만들고 또 모든 프로그램을 많이 시청을 하고 있어요. 그런 걸 다 보면서 저도 한몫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언제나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. <laughs>